안녕하세요. 저는 김양출이라고 하고요. 지금 현재 양출서울과 베지위켄드 두 군데 레스토랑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두 군데 다 채소 중심의 레스토랑이고요. 건강한 식문화를 이끌어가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루 종일 계속 요리를 하다 집에 가기 때문에 일상에서는 진짜 간단하면서도 몸에 좋은 메뉴를 많이 선택을 하는데, 저는 여기에 정말 좋은 물을 같이 곁들여요. 설탕이 첨부되어 있는 음료를 좀 즐겨 마시는 편이 아니다 보니까 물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그 중에서도 제가 진짜 좋아하는 물이 바로 바니스 뉴욕의 노던 라이츠를 정말 즐겨 마시는 편이에요. 아무래도 음식과 페어링 했을 때 그 음식을 주인공으로 이끌어주는 물이 좋은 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봤을 때 바니스 뉴욕의 노던 라이츠는 정말 청량하고 미끈함도 없고 목넘김도 굉장히 깔끔해서 정말 좋은 물 같아요. 노던 라이츠는 정말 노르웨이의 그 청정함을 그대로 담고 있는데, 마셨을 때 채소의 그 본연의 맛을 더 옆에서 살려주는 역할을 해서 그 감각과 제가 추구하는 방향성이 너무 닮아서 저는 즐겨 마시고, 그 물뿐만 아니라 노던 라이츠의 그 병도 너무 이뻐서 꽃병으로 한다거나 집안에 오브제로 올려놔도 진짜 퓨어한 느낌이 있고, 물부터 골고루 신경을 쓰고 하나하나 허투루 하지 않았다라는 느낌을 저한테 줬어요. 요리에 소금, 후추, 올리브오일만 사용해요. 본연의 맛을 살리는 거에 굉장히 집중을 하고 있는데, 노던 라이츠의 철학도 똑같은 것 같아요. 둘은 커플 같은 <laughs> 느낌? 정말 떨어질 수 없고 함께하면 더 시너지를 발휘하고, 우리 양출서울과 베지위켄드의 채소 요리와 너무 닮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저는 사실 힘들게 <laughs> 살고 있습니다. 정말 제 라이프가 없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되게 작은 럭셔리에 좀 집중하는 것 같아요. 바니스 뉴욕을 선택한 이유도 그렇고, 음식 하나 그리고 디저트 하나를 먹어도 너무 바쁘고 열심히 살기 때문에 허투루 아무거나 제 몸에 넣고 싶지 않은 게 굉장히 강해요. 치열하고 되게 힘든 삶을 살고 있지만 그 안에서 행복을 찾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좀 과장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진짜 일 끝나고 힘들게 지친 몸을 이끌고 집에 들어갔을 때 냉장고 문을 딱 열었는데 바니스 뉴욕의 노던 라이츠가 쫙 있잖아요. 그것만으로도 성공했다라는 느낌을 안겨주는 그런 물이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지만 그 중에서도 저는 제 자신을 위해서 저에게 추천하고 싶습니다.